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나나입니다. 빠르게 오늘 주요 기사부터 살펴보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요 기사부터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트럼프의 발언으로 XRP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리플이 스위프트의 지배력을 위협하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미국 금융 시스템의 낙후성에 대해 언급한 것은 XRP 커뮤니티의 관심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그는 금융 시스템의 기술적 근간이 수십 년이나 뒤떨어져 있다고 지적을 하며 암호화폐 기술을 기반으로 한 21세기형 업그레이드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리플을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발언은 리플의 사명과 일맥상통합니다. 리플이 만든 XRP 원창은 빠르고 저렴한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해외 송금에 여전히 사용되는 느리고 비용이 많이 드는 절차에 대한 편리한 대안입니다. 폴 베런 팟캐스트에서 올인크립토의 루퍼트에 따르면 은행들은 스테이블 코인 수익과 같은 혁신에 필사적으로 맞서 싸웠습니다. 이러한 상품들은 고객들이 디지털 달러에 대한 이자를 받을 수 있도록 하며 저축 계좌와 직접 경쟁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는 은행들이 이러한 변화를 두려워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한마디가 지금 XRP를 다시 무대 중심으로 끌어올렸는데요. 최근에 미국의 금융 시스템이 수십 년이나 뒤처져 있다고 지적을 한 겁니다. 이제는 블록체인 기반으로 업글을 해야 된다라고 강하게 말을 했는데요. 직접적으로 리플을 언급을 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 메시지는 리플이 추진해온 목표와 거의 겹친다는 건데요. 빠르고 저렴한 해외 송금을 실현하겠다라는 리플의 비전이죠. 그리고 지금 은행들은 여전히 리플의 성장을 막아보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지금 기존의 시스템은 너무 느려요. 너무 느리고 비싸다는 건데요. 이 구조를 오래 지탱하기는 사실상 어렵습니다. 특히 글로벌 결제망을 장악해온 스위프트가 가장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는데요. 블랙록 CEO가 말했죠. 스위프트에 의존하는 건 마치 우편으로 메일을 보내는 것과 같다라고 비유를 했을 정도입니다. 근데 결국 트럼프의 발언은 단순한 비판을 넘어서 리플이 가고 있는 미국의 금융의 미래와 맞물릴 수 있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XRP 투자자들이 더 크게 주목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네, 리플은 단순히 미래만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닌데요. 이미 실제로도 해외 송금과 결제 시스템에 쓰이고 있죠. 그래서 기업들의 채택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만약 현 트럼프 대통령이 이 흐름을 더 강하게 만약에 밀어준다라면은 장악하는 속도는 훨씬 더 빨라질 거고요. 설령 그렇지 않더라도 리플의 점진력으로도 기존 기득권 금융 세력을 잠식해 나갈 핵심 기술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혹시 리플을 지금 처음 접하신 분들은 대체 뭘 어디에 쓴다라고 하는 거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코인마다 바로 그 핵심 기술력이 다 달라요. 그 기술이 실제로 어디에 쓰이느냐. 네, 이거에 따라서 투자자와 기관의 자금이 들어옵니다. 네, XRP는 바로 그 부분에서 강력한 기반을 갖추고 있다는 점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만약 XRP가 기술력이 없는 허상이었다라고 하면은 네, 지금 이 지지선과 가격대 유지하면서 버틸 수 없었을 텐데요. 하지만 실제로는 글로벌 결제와 네, 송금에 쓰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기관들도 하나둘 채택을 늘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지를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는 리플의 주요 기능부터 시작을 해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설명, 그리고 전문가분들이 보실 만한 깊이 있는 분석까지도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리플에 관한 모든 것, 제일 빠르고 제일 명확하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 내용은 저희 공유방 안쪽에서 빠르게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저희 공유방 진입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아래 보면은 더보기가 있는데요. 더보기를 클릭하고 들어가셔도 되고요. 제가 고정 댓글 달아놨으니 고정 댓글 링크 통해 들어가셔도 됩니다. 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떠 있는데요. 지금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모바일 링크를 선택하신 후 보내기만 눌러주시면 완료고요. 그 다음에 PC 링크 같은 경우는 전화번호를 한번 써주셔야 돼요. 전화번호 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전화번호 써주실 때 오타가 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연락이 만약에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 오타 나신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전화번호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네, 내 답변란에 전화번호 010부터 해서 쭉 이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1대1 무료 상담, 빠른 정보 제공, 이 모든 게 문자나 무료로 진행되는 금전 요구는 없는 그런 공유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주요 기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리플 CEO가 아마존과 우버 채택을 암시하면서 ODL을 통한 대규모 XRP 전송으로 기관 모멘텀이 촉발됨이라는 기사입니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아마존과 우버의 도입을 예측함에 따라 2억 XRP 이체로 기관의 주문형 유동성이 급증했습니다. 무려 6억 100만 달러 상당의 2억 XRP가 on-chain으로 이동을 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급증하고 있음을 알렸습니다. 분석가 자입토클립토는 SEC가 XRP에 대한 승인을 내린 후 ODL 흐름이 늘어나면서 이러한 이전의 일이 일어났다고 설명하는데, 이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강화하고 글로벌 금융에서 XRP의 역할에 중대한 변화가 있을 것임을 암시합니다. 이 거래의 규모는 실시간 XRP 유동성에 대한 기관들의 새로운 수요를 나타냅니다. 네, 최근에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아마존과 우버 같은 글로벌 대기업들이 앞으로 XRP를 결제에 사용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이 발언 직후 실제로 2억 개 XRP가 이체가 됐는데요. 금액으로는 6억 달러입니다. 6억 달러고요. 우리 돈으로 하면은 8천억 원이 넘습니다. 네, 이런 규모가 자금이 이동이 됐는데요. 이게 단순한 개인 투자자들의 매매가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이 리플 ODL 있죠. 즉 주문형 유동성 시스템을 본격적으로 활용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특히 SEC 승인으로 규제 불확실성이 줄어드는 시점이라서 기관들이 대규모 자금을 옮기는데 훨씬 더 자신감을 가지게 된 건데요. 결국 이번 움직임은 XRP가 투기성 자산이 아니라 실제로 글로벌 인프라에서 활용되는 브릿지 자산으로 정말 쓰여지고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흐름은 앞으로 가격과 시장 심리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이게 단기간에는 시장의 놀라움 속에서 변동성을 키울 수는 있어요. 근데 장기적으로는 기관의 자금 유입이 꾸준히 이어지면서 지금 XRP 가격대를 한 단계 끌어올려줄 수 있는 힘이 되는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번 움직임은 XRP가 투기성 자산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에 진짜 실제로 쓰이고 있다라는 강력한 증거이자 향후 가격 상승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흐름이었습니다. 네, 미 암호화폐 시장 구조법 연내 승인 판가름, 트럼프 서명 임박이라는 기사 내용이었는데요. 네, 미국에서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판을 바꿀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법안이 올해 안에 결론이 날 전망입니다. 바로 암호화폐 시장 구조법이에요.
네, 이 법안은 증권거래위원회와 상품선물거래위원회죠. CFTC의 암호화폐 감독 권한을 명확히 할 핵심 법안으로 평가가 됩니다. 네, 지금까지는 이 코인이 증권이다 아니다를 두고 끊임없이 논란을 펼쳤었죠. 그런데 이 법안이 만약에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은 제도적으로는 기준이 딱 생기는 겁니다. 상원위원회가 9월 말까지 법안을 통과를 시키고 농업위원회가 10월 말까지 지금 검토를 한 뒤 연말쯤 지금 트럼프 대통령 책상 위로 올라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단순한 정치 이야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점인데요. 법안이 만약에 확정이 되면은 미국의 암호화폐 시장은 제도권 안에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제도권 안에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그래서 규제가 불확실할 때는 기관 투자자들이 머뭇거리면서 투자를 꺼렸습니다. 근데 제도가 만약에 확립이 되면은 오히려 대규모 자금 유입으로 커질 가능성이 굉장히 커집니다. 네, 그리고 지금 ETF 대거 승인 소식이랑 암호화폐 시장구조 법안 통과라든지 이런 게 다 10월에 지금 겹쳐 있는데요. 시장은 또 한 번 붐을 한 번 더 맞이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계속해서 상승 모멘텀들이 쌓이고 있는 만큼 우리는 전체 시장의 흐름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수익은 바로 이런 구간에 만들어지니까요. 네, 앞으로 좀 타이트하게 9월, 10월 저희 공유방 안에서 이런 내용 받아보시면서 좀 흐름 바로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다음 기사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어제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연준 파월 의장의 잭슨홀 연설과 함께 동시에 가상화폐 행사까지 겹치면서 시장이 크게 요동이 칠 수 있는 일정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이번에 트럼프 행정부와 밀접한 인물들 그리고 차기 연준 의장 후보들까지 참석을 하면서 그 의미가 굉장히 커졌는데요. 지금 금리나 당장은 없다라는 부분으로도 자금이 굉장히 많이 빠져나갔죠. 그런 상황에서 파월의 의장의 발언 한마디에는 큰 자금이 다시 들어오거나 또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은 곧바로 차트에 반영이 될 거기 때문에 20일 일정 핵심 발언들을 면밀히 지켜봐야 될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네, 사실 우리나라였다면은 직접 취재 기자들이 현장에 가서 내용을 전해주겠지만은 지금 가상화폐 시장은 대부분 해외발 소식이다 보니까 결국은 기사와 정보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런데 그런 기사로 접하면은 항상 한 발 늦을 수밖에 없죠. 차트만 따라가다 보면은 이미 고래들이 다 움직이고 난 뒤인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저희 공유방이 존재를 하는 건데요. 저희는 현지와 거의 시간차 없이 마치 고래들의 정보력과 맞먹는 수준으로 아주 빠르게 정보를 실시간으로 다이렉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이, 결국 수익과 손실을 가르는 굉장히 큰 기준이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공유방 들어오셔서 이와 같은 내용 가장 빠르게 받아보시면서 바로 수익 손실 안 보시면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하단 아래 보면 더보기가 있는데요. 더보기를 클릭하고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링크창이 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저희 공유방 진입이 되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입니다. 문자 하나로 무료로 24시간 실시간 전문가가 상주하고 있는 공유방에 들어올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유용하죠. 무료기 때문에 이용 안 해보실 이유가 없습니다. 안쪽에서 이와 같은 정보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면서 바로 빠르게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ETF 승인이라든지 파월 의장의 발언, 바로바로 차트에 적용이 될 부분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진입하셔서 이와 같은 내용 바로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모든 게 문자 하나 무료로 진행되는 거다 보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좀 굵직한 뉴스들을 좀 소개시켜드려 봤는데요. 오늘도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코인뉴스 나나였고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